찬송가 이백오십오 장 너의 죄 흉악하나 주께 영광 돌립니다. 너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겠네. 너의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겠네. 죄에 비해 흉악하나 이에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겠네. 눈과 같이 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아니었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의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오라 하시네. 너의 죄 사해 주사 너의 죄 사해 줘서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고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라고 했사오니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그 미련함을 저희들이 벗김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의 영으로 오늘도 저희들에게 충만케 하사 우리가 미련하게 말하고 미련하게 행동하고 미련하게 마음먹는 모든 것들을 주여 제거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앞에서도 지혜로운 자 되게 하시고 사람 앞에서도 지혜로운 자 되게 하시고 모든 일을 감당할 때에도 하나님 지혜로운 자, 믿음의 역사가 있는 자, 하나님이여 성령의 역사가 있는 자 다 되도록 우리 아버지께서 축복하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신령한 복, 기름진 복들로 기도하는 영혼마다 만족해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예레미야 이 장 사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동합니다. 시작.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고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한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아멘.
사모님 마이크 볼륨, 제 볼륨을 조금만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 장 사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떠난 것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를 떠났다? 여호와를 떠났다. 참 여러분 가슴이 먹먹해지는 이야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고 하는 노래가 있지 않나요? 시편의 노래가 있는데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오아시스가 되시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푸른 초장이 되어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오아시스 시냇물을 떠났다, 이 푸른 초장을 떠났다, 얼마나 이 백성들이 굶주리고 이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 참으로 눈앞이 아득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 우상숭배에 빠진 것을 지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광야의 생활 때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총으로 광야 생활을 하지 않았었느냐. 너희가 과거를 추억하건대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 전적으로 너희들을 돌보지 않으셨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비해서 오늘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은 너무나도 이스라엘의 큰 타락으로 또는 그 하나님을 속히 떠나는 그 백성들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한 은혜에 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의 길로 가는 것을 대조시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대조라고 하는 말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색깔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색깔을 대조시키는 어, 그런 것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경계선을 그을 때 노란 선과 검은 선을 이렇게 대조해서 도로의 표지판들을 만드는 그런 것을 보면은 어, 이 대조되는 모습들, 그러니까 검은 것과 흰색이 대조가 되듯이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과 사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은 너무나도 대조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 절부터 볼게요. 야곱의 집과 또 하나는 이스라엘의 집 모든 가족이 이런 말씀을 쓰고 있어요. 왜 음, 야곱의 집이나 이스라엘 집에 똑같은 말 아니에요? 야곱이 변해서 뭐가 돼요? 이스라엘 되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의 집, 이스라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제가 주석을 참고서를 찾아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야곱의 집은 남유다를 가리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야곱의 집은 남유다하고 이스라엘의 집은 그럼 어딜 것 같아요? 뭐 뻔하죠. 북이스라엘이죠. 그러니까 남과 북을 이렇게 갈라놓은 거예요. 남쪽의 유다를 야곱의 집으로, 또는 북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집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모든 족속들이라는 말은 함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살고 있는 여러 수많은 잡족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아, 이 선지자들의 음, 어법 가운데 이사야서를 우리가 강의하면서 배웠던 선지자들의 말 어법 중에 반복어법 알아요? 반복하여 강조해서 또 강조해서 말하듯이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사용했던 그 말의 어법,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 사실은 통틀어서 이스라엘을 말하지만 그래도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야곱의 집 하면 남유다, 이스라엘 집 하면 북이스라엘, 그리고 모든 족속들, 모든 수많은 족속들을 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북왕국을 앞에서 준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호소한다. 내가 이 예언의 말씀은 남유다를 중심으로 해서, 즉 야곱의 집의 중심으로 해서 내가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나, 여호와의 말씀을 말 전하여 주나 북이스라엘까지 모든 족속에게까지 증거되는 말씀이다. 그 말의 의미는 우리가 복음론적으로 풀면 이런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시잖아요. 그러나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결코 작은 고을이라 일컫지 않을 것이다. 내게서 구주가 나셨으니 곧 나사렛 예수시라. 그 예수가 온 인류의 구원주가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베들레헴 땅에 온 메시아는 온 인류의 구원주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상고하는 말씀과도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북왕국은 이때부터 일 세기 전에 주전 칠백이십일 년 이미 멸망하였으나 여전히 예레미야는 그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관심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멸망받은 북이스라엘이라도 할지라도 여호와의 말씀을 뭐하라? 들으라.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 말은 세계의 모든 열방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오 절 말씀을 풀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즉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항상 불의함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당신 항상 옳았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결정은 항상 틀림이 없이 어떻게 했다?
옳았다.
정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헛되이 행하는 그것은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했다. 여러분, 헛된 것이라고 할 때 헛되이 행하는 것은 헛된 것은 우상이고 헛되이 행했다라는 것은 우상숭배에 빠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이 헛된 것 섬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헛되이 생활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우상숭배 생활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반어적 어법으로서 이런 거예요. 너희 열조가 광야 생활에서 여호와의 불의를 보고 여호와를 떠났더냐? 그 말 아니라는 거예요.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광야 생활에 하나님이 전적으로 얼마나 너희 민족을 사랑했느냐. 광야 사십 년 길에서 너희들은 마치 저 결혼의 청년기처럼 신혼 때처럼 이내 아내 그, 그 땅에서 청년의 때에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지 않았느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라고 할 때 이 여러분들 숨을 이렇게 들어 마셨다가 숨을 들어 마셔, 숨을 들어 내쉬어봐요. 헛됨이란 말을. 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렇죠? 인생은 그래서 헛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루크라고 하는 후라고 하는 호흡이 여러분들에게 코에 넣었을 때 이것을 살았다 그러고, 하나님이 들숨으로 루카오 할 때 이렇게 마셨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여러분들에게 숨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벨이라고 하는 뜻도 마찬가지요. 헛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인생들이 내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아부, 그 아담과 하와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왜냐하면 여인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내가 메시아를 낳았다. 이, 이, 이 아담과 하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카인하고 지었거든요. 그런데 이 카인이 살인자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리고 아벨을 또 낳았는데 그 아벨은 숨이다. 그러니까 한낱 우리 인생은 뭐에 불과하다? 숨쉬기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 가운데 우리 인생의 날을 뭐라고 했냐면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그러잖아요. 그것이 칠십, 팔십, 구십, 백, 백이십 년 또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창세기에서 말하고 있는 거의 천 년을 살았던 모든 인생들도 하나님의 보시기에 뭐에 불과했다?
헛된 것, 숨에 불과했다. 하나님의 호흡에 불과한 것이다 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허탄하다, 헛되다 할 때는 숨을 뜻하고 가서 허무한, 거기서 허무한 것을 가리켜요. 이러한 우상 숭배가 이런 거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를 가리키는 예레미야의 독특한 용법이 뭐냐? 어허, 그거 헛된 거야. 우상 숭배는 뭐한 것이다? 헛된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 구절은 열왕기 하에 십칠 장 십오 절에도 나타나 북왕국의 우상 숭배를 지적하고 있는 내용 가운데 하나가 헛되고 헛된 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는 아름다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육 절 말씀 풀면 이런 거예요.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막이 그늘진 땅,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느냐. 이 말씀은 뭐냐면 이거 과거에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 백성들을 인도해서 이 광야 곧 사막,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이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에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한 땅, 우리를 통과하게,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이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찾아요, 안 찾아요? 안 찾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민족적인, 민족적으로 역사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도 그 하나님께로 돌아온다, 안 돌아온다? 안 돌아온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방황한 광야는 참으로 무서운 땅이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광야, 사막, 그 다음에 구덩이 땅, 건조하다, 사망에 그늘진 땅이다, 사람이 그곳에 다니지 않았다, 사람이 그곳에 거주하지 않았다. 거기에 보면 긍정적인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하나, 여호와께서 그러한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함으로 거기서 죽었다 살아났다 살아났다. 그리고 어디로 그들을 인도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칠 절 나와요. 그래서 칠 절에는 육 절과 대조해서 그 땅 이름을 무슨 땅이라고 이름을 지었냐면 너희가 너희를 기름진 땅으로 땅에 인도하여 기름진 땅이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심령이 기름진 땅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가정도 기름진 땅 되기, 우리 교회도 무슨 땅?
기름진 땅.
기름진 땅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기름진 땅에 대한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소위 말해서 가멜 지역, 가나안 땅 이렇게 말하는데 이 가멜 지역이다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이 고유명사로는 이 가멜 지방, 그래서 스미스나 랑게는 그냥 가멜 지방 이렇게 보았어요. 그러나 보통명사로서 이 기름진 땅이라고 했을 때 신학자 제롬이나 체니라고 하는 이 구약학자들은 뭐로 보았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말한다. 그래서 기름진 땅이다. 그러면 첫 번째 가멜 땅이다 해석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가나안 땅이다라고 하는 해석적으로 여러분이 기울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와 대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진 땅과 광야가 뭐 무슨 어법을 쓰는 거예요? 대조를 쓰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메마르고 무서운 광야, 그거를 지나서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름진 땅으로 뭐 할 것이다? 인도했다인 거예요. 그들의 조상은 그 무서운 광야 생활에서도 여호와를 향한 아름다운 믿음과 사랑을 지켰는데 지금 너희들은 그렇게 기름진 땅에 살면서 여호와를 떠나서 우상숭배를 함으로 하나님의 기업의 땅인 가나안을 더럽혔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의 경제대국으로 십 위권 안으로 진입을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런데 영국교회 여러분 아시죠? 영국교회가 산업혁명 일어나고 폭발적인 청교도들의 그 영성들이 살아나고 교회가 부흥되는 시기, 지금 어떻게 됐나요? 그 영국교회가 전부 다 살아나. 왜? 이 잘 살게 되니까 하나님 필요해 필요치 않아요? 하나님 필요치 않아요. 미국 교회는 또 어때요? 마찬가지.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나라도 정말 지금 위기 가운데 놓여 있어요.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있나요? 고민해야 돼요. 우리가 다음 세대 지금 고민해 봐야 돼요. 우리가 간 이후에 이 교회를 누가 책임지고 갈 것인가? 그들에게 무거운 짐이 있고 놓여졌거든요. 그러면 다음 세대는 어떻게 만들어가야 될 것이냐? 여러분, 우리는 고민해 봐야 돼요. 정말 우리는 이 좋은 이 대한민국, 아름다운 이 대한민국에 복음을 심고 말씀을 심어서 변화되고 거듭나고 성령 충만한 젊은이들이 넘실대고 출렁이는 그러한 이, 이 복음적인 이 나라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고 있는 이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팔 절 말씀에 보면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들이 한결같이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첫째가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 팔 절에 저 줄긋기 해봐요. 제사장들이 나와요. 누가 나와요? 제사장들이요. 여러분, 이 제사장들 또 하나는 뭐냐면 거기에 보면 아, 칠 절 말씀에 보면 어, 농부들이 나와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다라고 할 때 이 농부들도 역시 농부들마저도 그 땅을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각계각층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또 하나 어떤 사람이 나오는지 알아면 율법을 다루는 율법학자들이에요. 여러분, 제사장들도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를 찾았다는 걸 찾지 않았다는 거예요. 안 찾았어요. 또 하나 율법을 다루는 자도 하나님을 찾아요, 안 찾아요? 안 찾아요. 그러면 관리들은 어떻게 해요? 관리들은 나에게 반역했다 그래요. 그리고 그들은 뭘 따라갔느냐? 바알을 따라가요. 바알을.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도 이 역시 바알을 따라가고 우상숭배하고 무익한 것을 따라갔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뭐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체적으로 여호와를 떠나버렸다. 평민들은 먹고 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평신도들은 그 주일 성수도 못하고 세상에 짝하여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목사들은 힘을 내서 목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사람들이었으면 얼마나 좋아요. 적어도 제사장들과 하이클래스에 있는 율법을 따르는 자 또는 관리들, 선지자들이 그렇게 살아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한결같이 이 바알을 따르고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도 하고 무익한 것들, 우상들을 따라가게 하는 그러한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정은 안전, 안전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다른 사람들 기도하지 않아도 그래도 사랑하는 아내가 깨어 기도하면 그 가정은 희망이 보여요. 여러분, 자녀들이 조금 믿음이 부족해도 부모가 깨어서 기도하면 그 가정은 희망이 보인다니까요. 그러나 똑같이 부모나 자녀나 기도하지 않고 교회도 마찬가지. 평신도가 조금 기도를 드려도 목사가 무릎 꿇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발버둥이 있으면 그나마 그 교회가 조금 희망이 보여요. 그렇지 않으면 희망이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요. 전혀 보이지 않아요. 희망이 없어요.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나라의 어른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그 국가를 경영하면 나라의 희망이 보여요. 그러나 국가 경영에 있어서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나라에는 희망이 있다 없다? 없다. 오늘도 여러분 농민들로부터 시작해서 제사장들, 율법을 따르는 자들, 관리들, 선지자들, 그런 사람들이 바알을 따라간 것을 우리는 대신하여 뭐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저가 어, 얼마 전에 저, 저 윤, 윤 대통령 그러고 나가 해외 나가서 그 소리를 들을 때 성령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기도해라. 때가 위급하다. 기도하라. 오늘도 이 새벽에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돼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적어도 제사장들의 나라 또는 율법을 따르는 자들의 나라, 이 땅의 관리들, 선지자들, 모든 자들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이들이 타락하고 예언, 예언을 하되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바알을 따라 살며 우리나라는 소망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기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여러분들이 마음껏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 듣는 아름다운 축복의 역사가 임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오늘도 예레미야 이 장 사 절에서부터 팔 절 말씀을 중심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떠난 것에 대하여 예레미야 선지자가 외쳤던 말씀들을 상고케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말씀은 오늘날 우리 민족에게 적용되고 우리 가정에 적용되고 나에게 적용되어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움으로 따르고 섬기며 경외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아름다운 성도들, 지혜로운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할 때 하늘 보고 여시옵소서. 응답의 문을 여시옵소서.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날 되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 내주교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하나님만을 섬기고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경외하겠노라고 하는 그 신앙 고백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세움받아 살아내기로 결심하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심령 위에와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